천사백사십팔 년 절대 강국을 꿈꿨던 세종의 비밀병기를 그린 영화 신기전. 기다란 화살에 붙은 화약을 하늘로 쏘아올려 적진을 초토화시켰는데요. 명장님이 발길을 옮긴 곳에는
예, 이게 바로 내가 만든 신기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화에서나 봤던 신기전을 재현해내셨군요.
예, 이게 옛날 기록을 보고 요새 뭐 만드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기록을 보고 한번 재현을 해봤어요. 요 틀 맞춰봤고 요 틀 이 전체 그거를 이제 내가 만든 거죠. 이게 한 번에 화살이 백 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신기전이라는 게.
칼과 화살, 창이 전부였던 시절 오백에서 칠백 미터를 십여 초 만에 날아간 신기전은 상상을 초월한 첨단 무기였습니다.
한 이십 몇 년 됐는데 그때 만든 거 어, 지금 보니까 그때 참 튼튼하게 뒤틀림 없이 잘 만들어졌구나 그 생각이 됩니다.
실제 크기로 짜맞춤을 했다는데요.
그 이십 몇 년 전에 만들어서 어디 뭐 문제점이 없는가, 보수할 데는 없는가 한번 내가 한번 보러 왔어요.
아, <laughs> 예. 예, 예.
예.
움직이다 보니까 뭐 깨진 것도 있고 <laughs> 그렇긴 한데, 뭐 이, 그게 자연스러워서 그냥 이게 오히려 박물관 전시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은 들긴 하고요.
그러네. 예.
다 했는데.
길이 좀 났네 이제.
그렇죠. 예. 그래도
포탑과 수레가 결합된 신기전은 견고함과 정교함을 겸비해야 하는 고난도 작업으로 목공 기술의 결정판입니다. 커다란 바퀴를 둥글게 깎고 화살통은 반원으로 정밀하게 깎아 완성했다는데요.
원래 이 김창식 선생님께서 단단한 나무를 가지고 뭘 만드시는 것 자체는 뭐 거의 그 이 따라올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하셔서 예, 안심하고 이 선생님께 의뢰를 하게 된 것이죠. 그냥 이게 전시만 해놨던 것이 아니고 직접 가서 여러 차례의 시연을 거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굉장히 뭐 이 전혀 문제가 없다. 뭐 그러니까 굉장히 잘 만드신 거죠. 예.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신기전 발사 시연회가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답니다. 도면 그리기 작업부터 시작해 꼬박 두 달에 걸친 역사적 유물의 재탄생. 그 중심에는 김창식 명장이 있습니다.